달러는 전 세계 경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자리를 위협하는 새로운 후보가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달러를 대체할 것이라 믿었지만 실제로 금융권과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하는 것은 의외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왜 비트코인이 아닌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의 대체제로 거론되는 것일까요? 오늘 그 숨겨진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2009년 비트코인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중앙은행이 없는 화폐, 누구도 조작할 수 없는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은 혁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비트코인은 투기적 자산으로 변모했습니다. 가격 변동성이 지나치게 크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하루 만에 10% 이상 오르내리는 화폐는 일상적인 거래 수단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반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가치에 고정되어 만들어졌습니다. 테더, USDC 같은 코인은 실제 달러 예치금이나 국채를 담보로 발행됩니다. 덕분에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으며 디지털 환경에서 즉시 전송할 수 있는 장점까지 갖췄습니다. 글로벌 송금, 무역 결제, 블록체인 기반 금융 서비스에서 달러를 대체하는 강력한 도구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놀라운 점은 기존 금융기관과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에 더욱 큰 관심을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비트코인을 규제의 대상으로만 보던 이들이 스테이블 코인은 오히려 활용 가능한 금융 인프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논의조차 스테이블 코인 모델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닌 새로운 달러의 디지털 버전이 될 가능성을 열어둔 것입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혁신의 상징으로 남았지만 달러를 대체할 실질적 주인공은 스테이블 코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변동성 없는 화폐, 디지털 속도의 거래, 글로벌 접근성까지. 이미 일부 국가는 스테이블 코인을 사실상 달러의 대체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달러에서 디지털 달러, 즉 스테이블 코인 시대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미래의 지갑 속에는 종이 달러가 남아있을까요? 아니면 디지털 스테이블 코인이 자리 잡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